안녕하세요. 청약홈런이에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지금 아파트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공공분양 사전 청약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 줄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꼭 사전 청약에 관심이 없더라도 현재 공공분양 시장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큰 흐름을 알려드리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삼 기 신도시 중 서울과 가깝고 신도시 계획과 더불어 교통망 계획이 잘 되어 있고 주변에 개발 호재가 많은 고양창릉, 인천 계양, 부천 대장, 하남 교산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지역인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공공분양 사전 청약에 한 발 집어넣고 있어야 하는 이유를 빠르고 요점 중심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분양가 상한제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강남, 서초, 송파, 용산을 제외하고는 분양가 상한제가 전면 해제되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란 분양가격 상한선을 두고 아파트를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공공분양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주택입니다. 택지비와 기본 건축비에 가산비를 더해서 딱 들어간 비용만큼 아파트 가격으로 정해서 분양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분양가 상한제가 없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강북구 칸타빌 수유팰리스 아파트 같은 경우 소규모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칠십팔 제곱미터가 약 십억이 넘는 아파트 가격으로 미친 분양가라는 평을 받았는데요. 강북구에서 이렇게 고분양가를 내놓을 수 있었던 것은 당시 아파트 가격이 상승장에 있을 때 강북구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지역이 아니었기 때문에 민간 사업자가 고분양가를 책정하여 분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분양가 상한제를 받지 않았던 지역 도봉, 강북, 금천구는 평당 시세보다 분양가가 오히려 삼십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자, 삼 기 신도시에서도 공공분양 본 청약 이후에 민간 택지에서 민간 분양이 나올 텐데요. 분양가 상한제가 없어지면 신도시의 민간 분양가를 마음대로 책정해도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민간 사전청약 추정 분양 가격을 검증을 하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공공이 원주민에게 땅을 사고 그 땅을 민간 건설사가 공공에게 토지를 입찰받아서 분양을 하므로 앞으로 신도시에서 나오는 민간 분양 아파트는 지금 현재 공공분양가보다 더 높게 책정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자재값, 인건비, 토지 가격이 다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원자재와 인건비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기존에 책정된 단가로는 공사가 불가능하게 되어 공사를 중단하거나 아예 위약금을 치르고 공사를 포기하겠다는 업체가 나오고 있다라는 뉴스를 본 적이 있었을 겁니다.
원자재값, 인건비 등이 올라서 앞으로 분양 가격이 높게 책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건설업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인건비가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요즘 일이 힘들다고 건설 쪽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계속 줄고 있고 일할 사람이 없으니 앞으로 건설 인건비는 계속 오를 듯합니다. 또 높은 분양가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토지 가격 상승 때문인데요. 사실 긴 시간을 볼 때 아파트 가격보다 토지 가격이 더 많이 올랐다라고 할 수 있죠. 고양 창릉도 이천이십이 년 사전 청약 때 삼십 평대 분양 가격이 거의 육억대였는데요. 전 그 이유가 토지 가격 상승으로 많은 토지 보상비가 필요하고 그래서 높은 분양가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토지 가격은 더 오를 수밖에 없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가 전국적으로 서울을 중심으로 케이티엑스 복선 전철 등으로 거미줄처럼 교통망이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더 하고 싶은 얘기는 많지만 다음으로 넘기겠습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추진하고 있는 오십만 호 공급 대책을 보면 유형별로 이런 비율로 공급하겠다는 표가 나오는데요. 이걸 제가 유형별로 세분화해서 물량표를 정리해보니 청년 신혼부부 생애 최초 물량이 육십사 퍼센트이며 일반 공급 물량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일반 분양에 청약해야 하는 분들은 일반 분양 물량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므로 적극 사전 청약에 도전해야 한다고 말하고 싶어요. 자, 그럼 청년과 신혼부부 관점에서 왜 적극적으로 사전 청약을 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나이 제한에 걸립니다. 만 사십 세 이상이 되면 청년 유형에 쓸 수 없으므로 지금 나이가 삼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앞으로 청년 유형에 쓸 연도가 얼마 안 남았다는 거죠. 그러면 사십 세 이상 청년분들은 생애 최초는 가능하지 않나 하실 수 있는데 생애 최초는 혼인을 하거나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자, 둘째, 표를 보시면 신혼부부 유형이 나눔형과 선택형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일반형에도 신혼부부 유형이 있어요. 또 여기에 신혼희망 타운으로도 분양하는 택지가 있을 정도로 신혼부부에게는 많은 기회를 주고 있어요. 아마 저출산 대책으로 집을 갖고 싶으면 혼인을 해라 라는 정부의 의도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신혼부부 기간이 칠 년 이상이 넘으면 이 좋은 카드인 신혼부부 유형을 쓸 수가 없다는 거죠. 물론 육 세 이하 자녀가 있으면 가능은 합니다. 자, 셋째, 가장 큰 이유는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나이가 들어가면 사회에서 근로연수가 쌓일수록 연봉도 늘어나고 연봉이 늘어나면 자산도 늘어나잖아요. 그런데 각 유형마다 소득 기준이 있고 자산 기준도 삼억 사천백만 원이라는 기준이 있어요. 이 기준은 순수한 전세금, 예금까지 다 포함합니다.
청년 같은 경우는 본인 자산이 이억 육천백만 원, 부모가 구억 칠천오백만 원을 넘기면 안 되죠. 부모님 집이 한 팔억 정도 됐는데 부모님이 퇴직을 해서 퇴직금 이억을 받았어요. 그럼 청년 유형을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본인의 상황을 잘 살펴보고 청약 플랜을 짜셔야 합니다. 나의 자산, 소득 요건 등을 살펴보는 것부터 하셨으면 합니다. 지금 정책 방향이 청년 신혼부부 생애 최초자 중심으로 가고 있는데 까딱하면 청년 신혼부부 자격 안 되어서 안 되고 생애 최초자는 또 소득 기준이 안 되어서 안 되고 이전에는 내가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수혜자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공공분양 시장에서 소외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사전 청약이란 바로 사전 예약제인데요. 저희가 뮤지컬이나 콘서트 보러 가려고 사전 예약하는 거랑 같아요. 이건 예약금도 없어요. 그럼 사전 청약 번호표를 포기한다면 어떤 제약이 있을까요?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육 개월 동안 공공분양 사전청약 당첨자로 선정되지 못할 뿐 큰 불이익은 없답니다. 그리고 당첨이 되어서 그 지위를 가지게 되면 다른 공공분양, 민간분양 사전청약에만 청약이 안 돼요. 즉 사전청약만 신청이 안 됩니다. 사전청약 당첨자 지위를 유지하면서 다른 곳의 공공분양, 민간분양 본청약은 가능합니다. 곧 있음 본청약이 나올 텐데요. 앞으로 주택경기가 이 상태로 계속 안 좋아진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일단 사전청약 담궈놓고 상황을 봐가면서 그냥 던져도 되고 다른 곳으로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그때 상황에 따라 다른 택지의 본청약에 청약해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이 고향에 사시는 분들이 하남이라든지 인천이라든지 이런 지역에 쓰고 싶어도 당첨 확률이 아주 낮아요. 왜냐하면 거주자 우선, 지역 우선을 먼저 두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사시는 그 지역에 공공분양이 나왔다 하면은 저는 적극적으로 사전 청약에 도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청약 홈런은 청년과 신혼부부 생애 최초로 내 집을 마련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많은 정보와 전략을 알려드릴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